자, 보금자리론 금리가 오른다고 하는데요. 뭐가 어떻게 바뀌는지 딱 필요한 내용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
네, 주택금융공사가 보금자리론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리기로 했습니다. 언제부터냐면 바로 내년 일월 일일부터입니다.
그럼 이 영 점 이오 퍼센트 비피 인상이 구체적으로 뭘 바꾸는 걸까요?
가장 많이 찾는 아낌e보금자리론 금리가 연 삼 점 구공 퍼센트에서 사 점 이공 퍼센트 사이로 조정됩니다.
아니, 근데 금리가 대체 왜 오르는 걸까요? 시장 상황 때문이라고 하네요.
간단히 말해 대출에 필요한 자금 조달 비용이 올라서 어쩔 수 없었다는 거죠.
보금자리론이 뭔지 잠깐 짚어보면요. 정부가 지원하는 장기 고정금리 대출이죠. 근데 보금자리론도 종류가 있거든요. 아낌이랑 u-보금자리론, 뭐가 다를까요?
보시면 편하게 상담받거나 아니면 금리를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아끼거나 선택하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희소식이 있어요. 이 금리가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. 할인 방법이 있거든요.
결혼한 지 칠 년 안 된 신혼부부라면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나 깎아줍니다.
자녀가 셋 이상인 다자녀 가구는 무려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까지 할인이 돼요.
이 외에도 사회적 배려층이나 전세사기 피해자분들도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할인을 다 챙기면 십 년 만기 금리가 이 퍼센트대까지도 가능해지는 거죠.
자, 그럼 이 모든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뭘까요?
바로 마감일입니다. 올해가 가기 전에 신청해야 지금의 낮은 금리를 잡을 수 있어요.
그러니까 내집 마련 계획이 있다면 올 연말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.